우리가 찬송에도 보면은 참 피에 대한 찬송이 많잖아요. 보혈, 예수님의 보혈, 그다음에 어린 양의 그 피, 피, 피. 이 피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우리 속에 피가 없으면은 사람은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혈을 통해서 피를 공급해야만이 살아갑니다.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 속에 흘러야 돼요. 이 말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내 중심에, 그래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우리 속 전체를 운행하시고 우리 모든 것을 이끌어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유월절 사건, 이 유월절이라는 데서 잠깐 지금 유월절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라 하기 전에 유월되는 것을 말하는데, 뭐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을 시키기 전에 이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이제 줌에 있어서 10번째 재앙을 이길 수 있는 방법, 곧 10번째 재앙은 뭡니까? 애굽과 그 이스라엘 할 것 없이 그 장자의 죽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죽음의 사자가 다 장자를 죽이는 거예요. 쉽게 해서 어느 면에서는 그 혈통을 끊겠다는 거죠. 흐름을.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의 그 피를 좌우의 문설주에 이게 바르라는 거죠. 그러면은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볼 때 넘어가겠다. 그래서 유월이란 게 넘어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곧 이 말은 우리가 죽지 않고 우리가 살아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산다라는 개념도 있지만 살아날 것이고 계속해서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1장 17절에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이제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믿음 때문에 살아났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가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믿음입니까? 바로 보혈의 피에 적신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은 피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피의 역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하죠. 아담과 하와의 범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들이 하나님을 피해 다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마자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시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찾으실 때 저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벗었다는 것은 뭡니까? 이 말은 내가 이제 수치를 느낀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제 죄에 대한 수치를 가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기 때문에 죄에 대한 수치를 가졌고 결국은 그 수치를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리려 했지만 그것으로는 결코 가릴 수 없는 게, 무화과 나무 뭐죠? 어떻게 보면 그것은 햇빛이 오래되고 그러면은 다 어떻게 버립니까? 다 소멸되어 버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이 직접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해 입으셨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줌으로 가죽옷을 입힌다는 것은 짐승을 잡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죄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친히 벌거섰으므로 저들이 내가 숨었나이다, 이것에 참으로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잡아서 피 역사의 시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결국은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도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었다. 어린 양의 피에 무엇이죠? 그 옷을 씻었다. 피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우리가 무슨 그냥 흥에 겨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마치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볼 때 넘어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결국은 우리의 죄의 문제, 우리의 죄의 수치를 가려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날에는요, 피로 씻김을 받는 자들이 환난 가운데 구원받기에 어린 양의 피에 그것을 씻어 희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구원에 대한 고백입니다. 오직 예수의 피로 내가 깨끗이 씻음 받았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보혈을 강조했는데요. 이 마르틴 루터의 이 보혈에 대한 얘기가 유명한데, 구약을 짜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짐승의 피가 뚝뚝 흐를 것이다.
결론 이것도 예표된 그 예수님의 그 신약의 역사를 말하는 거죠. 또 신약을 짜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피가 뚝뚝 흐를 것이다. 결국은 기독교는 자신의 수치를 스스로 가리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죄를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인간이 내가 죄를 짓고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무화과나무를 만들어서 나를 가리는 것처럼 그렇게 해결하는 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래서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죄의 수치가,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우리 가운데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피가 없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피는 상당히 우리 가운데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요, 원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의 능력을 믿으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우리 가운데 어떤 의미를 주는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보혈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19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인 피로 한 것이다. 마치 구약의 유월절에 그 죽음의 사자가 피를 보고 넘어갔던 것처럼 우리는 무엇 때문에요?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피가 아닙니다. 사람의 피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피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내 삶 가운데 주어지면 내 삶은 더 이상 죄인의 삶이 아니라 의로운 의인의 삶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란 것은요, 내가 변화된 것이 무엇 때문에 변화되는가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내가 이제 수혈되어서 내가 변화되었는데 이제는 옛 것이 아니란 거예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랍니다. 이제 새 것이 됐어요. 의인입니다. 더 이상 지옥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선포하십시오. 보라, 나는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았음을 선포하십시오. 정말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서 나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는 새 피로 수혈을 받았습니다라고 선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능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이 피의 고백이 있을 때 구원의 능력이 세워지는 겁니다. 내가 이 피의 고백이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꾸 자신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낙심, 낭망, 절망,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사망을 낳는 일에 우리는 자꾸 욕심을 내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들은요, 자유하십시오. 구원받은 백성들은요, 어디 가서 기죽지 말고 떳떳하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단은 자꾸 우리 가운데 무엇을 요구합니까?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나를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은 내 피값으로 샀다라고 말합니다. 어린 양을 잡아 피에 문설주를 뿌린 것 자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결국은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음을 말씀해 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피 뿌림이 없음즉 히브리서 9장 20절에 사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피 뿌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습니다. 피 뿌림이 있기에 우리의 죄 사함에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장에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은 요한이 예수님을 딱 볼 때 뭐라고 말했습니다? 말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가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고백을 해야 돼요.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렇게 고백한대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고백은 뭡니까? 그분의 어린 양의 보혈의 피가 없었으면 내가 구원함을 받을 수 없음을 시인하는 거예요. 인간은요, 아무리 스스로 구원하려 해도 그 구원을 이룰 수 없어요. 성경은 모든 사람은 죄를 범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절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 사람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오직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피는요, 완전히 그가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내어드린 거예요. 짐승이 죽었다는 건 모든 피를 다 쏟았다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 마지막 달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도다. 내가 다 피를 쏟았다는 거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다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단의 교주들이나 이렇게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이는 사람들 보세요. 자신들의 희생이 있습니까? 자신들의 희생은 없어요. 군림하려는 거예요. 정복하려는 거예요. 다스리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근데 이것이 누구의 다스림을 본받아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본받아야 되는 거예요. 억누르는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다스릴 때 억누르는 게 아니에요. 복음으로서 정말로 복음의 다스림이야. 복음의 다스림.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그것은 이 복음의 다스림은 뭡니까? 철저하게 자신을 내려놓은 거예요. 자신의 온갖 피, 모든 피를 다 내어 쏟은 거죠.
근데 그리 행하지도 않고 내가 만약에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명령하고 정복하고 뭐 다스리고 짓누르고 말도 안 되는 뺨때기를 때리고 머리를 잘 이런 게 무슨, 여러분들 절대 성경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했나? 절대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결국은 이루시고 이루었어요. 아직도 못 이룬 게 뭡니까? 재림의 때 우리와 함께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것을 이루려고 이제 재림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무슨 건물을 짓고 낙원을 만들고 신세계를 짓고 신천지를 만들고 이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라면은 하나님 그때 뭐 힘쓸 필요가 없어요. 니들이 하나님 나라 건설하라 그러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써 우리 가운데 철저하게 그분은 내어놓았어요. 철저하게 그는 자신을 희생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언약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결국은 중요한 것은 죽음의 사자가 패스했다는 거예요. Pass over, 넘어갔다는 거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에 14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킬지니라. 아멘. 기억하라는 거죠. 대대에 이것을 기억하라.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내게 적셨음을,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가운데 어떻게 보면은 계보를 승계 나갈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정말 이것을 계보로 승계 나갈 수 있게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의 완성은 주님의 재림 때 그 피 묻은 그 보혈의 피를 적신 자들이 다 하나님의 그 은혜 날에 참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피는요, 요한계시록에서 2장 20절에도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린다. 주님이 이제 피에 적신 자들을 이제 부르실 그때가 있습니다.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이제 경험한 자들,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마지막 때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겠다. 네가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고 나를 영접한다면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처음에 구원받고 신앙생활하는 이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이 생애를 다해서 최선을 다했다면 이미 하나님 나라의 그 영혼이 우리가 가 있을 것뿐만 아니라 그 이제 그때도 성경은 먼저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산 자들이 함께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입니다. 결국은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의 피는요, 제일 먼저 죄의 문제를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죄에 대한 우리가 확신을 갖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살은 그때 나중에 그 피의 역사가 뭡니까? 어린 양의 피에 이제 잔치, 그 적신자들이 잔치에 참여한 그때를 향해서 오늘도 주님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념하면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내 중심이 하나님, 이제는 이 보혈의 피 이것을 내 가슴에 꼭 간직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여러분들 보혈의 피를 여러분들 항상 내 속에 적셔둬야 되는 거예요. 왜요? 그 피를 볼 때 사단이 우리 가운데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려고 할 때 그 피를 볼 때 도망가는 거예요. 그 피를 볼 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운전면허증 라이센스가 있고 어떤 각자 무슨 자격증이 있잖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 가운데 탁 내놓을 수 있는 어떤 구원의 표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입 맞은 자, 입 맞은 자 14만 4천 입 맞은 자, 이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 피의 적신 자들이에요. 어린 양의 피를 우리가 적신 자들, 그 피를 볼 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찬송할 때마다 그냥 찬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의 이름을 찬양할 때 나의 구원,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든 것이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나를 위해서 다 흘려버리신 그 피의 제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 다치고 상처가 나고 피가 좀 쏟으면 이 피가 멈추지 않았을 때 큰일 나는 거잖아요. 피가 멈추지 않으면 다 쏟으면 죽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멈추지 않고 그 피를 다 쏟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뭐 때문에? 구원과 그의 부활과 그의 영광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그날의 상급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다 쏟아 흘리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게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습관적인 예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정말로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로 잠깐 돌아가 보겠습니다. 말씀 찾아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9장 11절부터 쭉 보면은 예수님의 그 피 뿌림을 어떤 구약의 피의 제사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22절 보겠습니다. 22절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음즉 사함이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혈의 피를 흘리셨어요. 그래서 27절에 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 그 후엔 심판이 있으나, 그러나 28절 보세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해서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이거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에게 두 번째 나타나실 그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는 주님과 함께 이제 하나님 나라를 이룰 그때, 우리 가운데 두 번째 보이실 그 재림의 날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피 흘림을 통해서 죄 사함을 이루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 사함만 이뤘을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끝나면은 우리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의 부활에 참여하고 그의 영광에 참여한 그때, 그것을 바라면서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에 감사하면서 신앙생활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마지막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개야, 나와 함께하자. 지난번 아가서 2장에서도 말씀했지만 사랑하는 자여, 나의 어여쁜 자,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하자. 나와 함께 가자. 주님의 마음이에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고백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과 우리의 어떤 서로 사랑의 관계를 주님이 우리를 초청하실 때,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젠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주님 부르실 그때, 아버지여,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는 연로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아니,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언제 죽음의 길을 만날 수 있어요. 그건 모르잖아요. 그때 항상 제일 먼저 다른 거 생각하면 내 남편 걱정하지 말고 내 자식 걱정하지 말고 제일 먼저 뭐 하라 그랬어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것도 꼭 하시라 그랬어요. 이건 훈련이 돼야 됩니다. 이것은 내 속에 항상 여러분들 정말 그 하나님은 그 짧은 고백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셔요.
정말 여러분들 순간순간에 아버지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거야지 무슨 내 자식 생각하고, 여러분들 진짜 우리가 이제 천국과 지옥에 이제 갈림길에 있는데 지금 그때 무슨 자식 생각하고 무슨 생각이에요? 절대적으로 아버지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한 이 말은 뭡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에 나는 정말 적셔 있음을, 나는 그 피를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이 다 이뤘도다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그 고백 앞에서 다시 한번 주님, 내가 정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그러기 앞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여러분들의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해가 여러분들만 아니라 대대 지키게, 14절에 보니까 대대 지키라고 그러잖아요. 대대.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이 구원의 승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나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대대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여러분들의 가정 대대에 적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